오늘 제법 차가운 공기 때문에 놀라실 텐데요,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져 아침에 무척 쌀쌀합니다. 하지만 낮에는 기온이 십 도 안팎까지 오르면서 일교차가 크게 나겠는데요. 낮 기온 서울 이십이 도, 대구는 이십오 도로 선선하겠습니다. 해가 지면 기온이 또 급격히 내려가겠는데요. 오늘 옷차림만 유의하신다면 맑은 하늘 아래 가을 날씨 만끽하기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중국 중부지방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이에 따라 전국에 쾌청한 하늘이 드러나겠는데요. 다만 지형적인 영향을 받는 동해안은 오전까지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 어제보다 일, 이 도가량 낮겠습니다. 서울 이십이 도, 청주 이십삼 도, 대구 이십오 도, 부산도 이십오 도로 예상이 되고 그 밖의 지역 낮 기온 세종 이십삼 도, 충주도 이십삼 도, 창원 이십오 도에 머물겠습니다. 밤사이 기온이 크게 떨어지면서 내일 아침은 올해 가을 들어 가장 쌀쌀하겠습니다. 서울 기온이 십일 도까지 내려가겠습니다. 또 다가오는 일요일과 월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내리겠는데요. 비가 내린 뒤 더 짙어진 가을을 느낄 수 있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